오늘의 말씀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혹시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하나님이 우리 곁에, 우리 삶 한복판에 함께 계신다는 이 놀라운 진리가 바로 임마누엘의 의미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사야 7장 14절 말씀은 단지 옛 예언이 아닌 지금 이 순간 우리 삶에 큰 위로와 확신을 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와 얼마나 가까이 계시며 또 우리 삶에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를 깊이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은 당시 유다왕 아하스가 주변 나라들의 위협으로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는 두려움과 불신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위로와 확신의 징조를 주셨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 놀라운 예언은 인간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수백 년 후 이 말씀을 마리아를 통해 성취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서 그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볼 수 있지요. 성령으로 잉태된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으셨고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불렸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것이야말로 성탄의 본질이요, 우리 신앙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구원의 도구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자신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 우리 인생의 고통과 슬픔을 함께하기 위해, 그리고 우리를 외로움에서 건지시기 위해 친히 인간이 되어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인생의 여러 문제 앞에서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요? 라고 묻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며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오셔서 우리를 안으시고 동행하시고 다시 일으키십니다. 성탄절은 바로 그 사실을 다시 기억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도 여러분의 삶 속에 임마누엘, 그 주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묵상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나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고 있는가? 믿음이 흔들릴 때, 외로울 때, 두려울 때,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십니다. 내 감정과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기준으로 다시 믿음의 눈을 들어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것을 기쁨으로 기억하며 감사하고 있는가? 성경의 수많은 약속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성탄은 그중 가장 크고 위대한 약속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헛되지 않으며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약속을 신뢰하며 감사의 삶을 살아가고 계신가요? 나는 예수님을 나의 삶 가운데 실제로 모시고 있는가? 예수님은 단지 교회에서만 만나는 분이 아니라 우리 일상 속에서 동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어려움이 닥칠 때, 또한 기쁨의 순간에도 예수님을 의식하고 계신가요? 그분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지 돌아보세요. 기도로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기도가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수백 년 전 유다의 위기 앞에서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라는 말씀, 그 약속을 신실하게 성취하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한마디에 얼마나 크고도 깊은 사랑이 담겨 있는지요. 우리의 외로움 속에, 두려움 속에, 삶의 무게에 눌릴 때마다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성탄의 계절에 하늘의 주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그 놀라운 사건 앞에 머물러 묵상합니다. 영광의 보좌를 뒤로하시고 낮고 천한 마구간으로 임하신 주님, 인간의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 한복판에 참빛으로 오신 주님을 깊이 경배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크리스마스를 세상의 축제로만 여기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화려한 불빛과 선물, 음악 속에서 정작 예수 그리스도를 잊고 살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저희의 눈과 마음을 다시금 주님께로 향하게 하옵소서. 어둠 속에 앉은 백성에게 빛을 비추기 위해 오신 그 사랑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의미를 되새기게 하옵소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를 구원하시기 위해 친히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감격이 올라옵니다.
죄로 인해 단절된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잇기 위해 갓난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나신 주님, 그 사랑이 어찌 사람의 이성으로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를 향한 그 은혜가 매년 반복되는 성탄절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내 삶의 중심에서 새롭게 경험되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 잃어버린 자를 찾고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다는 진리를 더 깊이 깨닫게 하시고 우리도 누군가를 향해 다가가며 사랑을 실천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님, 이 시대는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 있습니다. 전쟁과 분열, 미움과 소외, 고통과 눈물이 여전히 우리 주위에 가득합니다. 그러나 주님, 이 어둠 속에 임하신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희망을 노래합니다. 참 소망이신 주님이 오셨기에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오늘도 살아갈 용기를 얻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 안에 있는 모든 교만과 자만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건만 우리는 여전히 높아지기를 원하고 섬김보다 대접받기를 원했던 우리의 마음을 회개합니다. 더 많이 가지려 했고 더 높이 평가받으려 했으며 주님의 겸손은 잊은 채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이기적인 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 드러내는 말과 행동이 성탄의 복음을 무색하게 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 성탄이 단지 기념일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성령의 시간이 되게 하소서. 주님, 간구합니다. 이 성탄절이 사랑의 회복이 일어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가정 안에서 오랜 시간 묵은 오해와 미움이 용서와 화해로 바뀌게 하시고 친구와 이웃 사이의 상처도 주님의 사랑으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주신 평화가 우리의 마음과 관계 가운데 실제로 임하게 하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교회가 세상 가운데 참된 빛과 소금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탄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시고 형식적인 예배에 머물지 않고 복음의 본질을 선포하며 이웃을 섬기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성탄절의 감동이 한 번의 행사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365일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며 준비하는 이 시간, 먼저 우리의 심령이 깨끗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초라한 마구간에도 오신 주님이시니 더럽고 어두운 우리의 마음일지라도 주님께서 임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희의 영혼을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시고 주님의 오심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외롭지 않고 두렵지 않으며 희망을 잃지 않습니다. 임마누엘의 이름 안에 담긴 진리를 오늘도 붙듭니다.
우리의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건강과 병약함 가운데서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이 저희를 다시 일으키고 걷게 합니다. 이 성탄의 아침, 주님의 평화가 이 땅의 모든 가정 위에 머물게 하소서. 특별히 질병과 싸우는 이들에게는 위로와 회복을, 외로이 지내는 이들에게는 따뜻한 만남과 사랑을, 가난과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에게는 풍성한 공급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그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사랑을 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그저 한날의 사건이 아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구속 계획의 시작임을 고백합니다. 그분의 삶과 죽음, 부활과 승천, 다시 오심까지 그 모든 사역 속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다시 새기게 하소서. 성령님, 이 기도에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날마다 탄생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언어와 행동 속에, 우리의 가치관과 선택 속에 주님의 마음이 살아 숨쉬게 하시고 성탄의 기쁨이 단지 입술의 고백이 아닌 삶의 열매로 드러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찬양하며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소서. 이 기도 속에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오셔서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은 자주 흔들리고 현실의 고난 앞에서 당신의 임재를 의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믿습니다. 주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성탄의 계절을 맞아 이 놀라운 임마누엘의 복음을 마음 깊이 새기게 하시고 다시 한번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립니다. 주님, 우리 마음이 차갑고 굳어 있을 때 말씀이신 주님께서 들어와 따뜻하게 녹여주시고 새로운 생명과 소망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를 외롭지 않게 하시고 삶의 광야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고 마음이 메말라 갈라질 때에도 당신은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셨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염려와 근심, 끝없는 책임과 현실의 무게 속에서 자주 주님의 손을 놓아버리고 눈앞의 풍랑만 바라보았던 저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는 자주 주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늘 내가 여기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이심을 이 성탄의 계절을 통해 다시 기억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 단지 지나간 교리나 노랫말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숨결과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는 진리임을 믿습니다.
주님, 지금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불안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제의 어려움 속에서, 깨어진 가정 속에서, 아물지 않는 상처와 외로움 속에서 주님의 손길을 애타게 기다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 말씀으로 오신 당신께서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 찾아와 말없이 안아주시고 말없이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 부드러운 임재를 느끼게 하옵소서. 사람들은 때로 고난을 하나님 없는 증거로 여기지만 저희는 믿습니다. 그 고난의 한복판에도 주님이 계셨고 그 어둠 속에서도 주님의 빛은 꺼지지 않았음을. 베들레헴의 마구간에 오신 주님은 세상의 중심이 아닌 가장 낮고 조용한 곳에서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그처럼 오늘도 조용히 탄식하는 자의 옆에서, 이름 없이 섬기는 이의 곁에서 주님은 임마누엘의 은혜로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성탄의 아침에 다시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우리의 욕망과 계획이 주인이 아니라 사랑과 진리이신 주님이 다스려 주시길 원합니다. 어떤 때에는 말씀을 읽어도 메마르고 기도에도 응답이 들리지 않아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결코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위해 중보하신다는 진리를 믿습니다. 주님, 이 땅의 삶이 마치 광야 같습니다. 뜻대로 풀리지 않는 일들, 예상치 못한 상실, 이유 모를 슬픔과 외로움 속에 주님이 함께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탄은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그 모든 현실의 한복판에 하나님이 오셨고 지금도 함께 하신다고. 그러니 주님, 이 믿음을 우리 마음에 깊이 심어 주옵소서. 눈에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당신은 여전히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진리를 붙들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환하게 비춰 주옵소서. 차갑고 굳어있는 마음 구석구석을 말씀의 햇살로 데워주시고 사랑의 눈물로 부드럽게 하셔서 주님의 사랑이 다시 뿌리내릴 수 있도록 토양을 갈아엎어 주옵소서. 주님, 성탄을 맞으며 우리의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첫사랑이 다시 살아나게 하소서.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느꼈던 그 설렘과 눈물, 무엇이든 주님을 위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았던 그 순전한 믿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혹시 우리의 마음이 너무 익숙해진 신앙의 틀 안에서 굳어져 버렸다면 오늘 이 성탄의 빛으로 깨워 주옵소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주님의 탄생이 우리의 영혼에 다시금 부활과도 같은 놀라운 충격으로 다가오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은 여전히 험하고 거칩니다.
하지만 주님의 임재가 함께하는 삶은 광야를 지나는 이스라엘처럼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함을 받는 여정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주님이 함께하시고 어떤 상황이든지 주님이 말씀해 주시며 무엇을 결정하든지 주님의 뜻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에 주님의 임재가 머물게 하옵소서. 성탄의 빛이 각 가정의 중심에 다시 타오르게 하시고 오랜 갈등과 상처가 용서와 이해로 풀어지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부모 세대는 믿음의 유산을 삶으로 전하게 하옵소서. 주님, 교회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성탄을 맞아드리는 모든 예배와 찬양 속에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며 그 감격이 형식이 아닌 실제로 살아 숨쉬게 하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하늘에 닿게 하시고 우리의 찬양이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옵소서. 또한 이 땅에 고통받는 자들을 위해 간구드립니다. 외로운 독거노인들에게는 따뜻한 이웃의 손길을, 이민자와 난민에게는 평안한 보금자리를, 병원에 있는 환우들에게는 치유의 은혜를, 삶의 방향을 잃은 젊은이들에게는 주님의 부르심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탄은 주님께서 가장 낮은 자를 위해 오신 날입니다. 그 뜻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또한 낮은 자리로 내려가 주님처럼 섬기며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님, 이제 저희는 다시금 고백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주님만을 사랑하겠습니다. 고난의 날에도 기쁨의 날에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오신 주님, 우리의 영혼에 지금 이 순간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 앞으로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고대하며 이 고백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수백 년 전 유다의 위기 앞에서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라는 말씀, 그 약속을 신실하게 성취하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한마디에 얼마나 크고도 깊은 사랑이 담겨 있는지요. 우리의 외로움 속에, 두려움 속에, 삶의 무게에 눌릴 때마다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성탄의 계절에 하늘의 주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그 놀라운 사건 앞에 머물러 묵상합니다.
영광의 보좌를 뒤로하시고 낮고 천한 마구간으로 임하신 주님, 인간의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 한복판에 참빛으로 오신 주님을 깊이 경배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크리스마스를 세상의 축제로만 여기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화려한 불빛과 선물, 음악 속에서 정작 예수 그리스도를 잊고 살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저희의 눈과 마음을 다시금 주님께로 향하게 하옵소서. 어둠 속에 앉은 백성에게 빛을 비추기 위해 오신 그 사랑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의미를 되새기게 하옵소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를 구원하시기 위해 친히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감격이 올라옵니다. 죄로 인해 단절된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잇기 위해 갓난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나신 주님, 그 사랑이 어찌 사람의 이성으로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를 향한 그 은혜가 매년 반복되는 성탄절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내 삶의 중심에서 새롭게 경험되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 잃어버린 자를 찾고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다는 진리를 더 깊이 깨닫게 하시고 우리도 누군가를 향해 다가가며 사랑을 실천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님, 이 시대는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 있습니다. 전쟁과 분열, 미움과 소외, 고통과 눈물이 여전히 우리 주위에 가득합니다. 그러나 주님, 이 어둠 속에 임하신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희망을 노래합니다. 참 소망이신 주님이 오셨기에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오늘도 살아갈 용기를 얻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 안에 있는 모든 교만과 자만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건만 우리는 여전히 높아지기를 원하고 섬김보다 대접받기를 원했던 우리의 마음을 회개합니다. 더 많이 가지려 했고 더 높이 평가받으려 했으며 주님의 겸손은 잊은 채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이기적인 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 드러내는 말과 행동이 성탄의 복음을 무색하게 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 성탄이 단지 기념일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성령의 시간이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은 자주 흔들리고 현실의 고난 앞에서 당신의 임재를 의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믿습니다. 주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성탄의 계절을 맞아 이 놀라운 임마누엘의 복음을 마음 깊이 새기게 하시고 다시 한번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립니다.
주님, 우리 마음이 차갑고 굳어 있을 때 말씀이신 주님께서 들어와 따뜻하게 녹여주시고 새로운 생명과 소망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임마누엘 되소서. 모든 가정마다 주님의 평화가 임하고 갈등과 상처가 있는 곳에는 화해와 사랑으로 찾아와 주시옵소서. 깨어진 마음들을 주님의 위로로 회복시켜 주시고 서로의 다름을 품어 안는 믿음의 공간이 되게 하옵소서. 부부 사이에 불신이 있다면, 부모와 자녀 간의 거리가 멀어졌다면 그 모든 벽이 주님의 사랑으로 허물어지게 하시고 가정 안에서 다시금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소서. 성탄의 빛이 우리 가정의 중심에서 다시 타오르게 하옵소서. 주님의 교회 위에도 임마누엘의 영광이 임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쁨으로 맞이하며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성탄의 진정한 의미가 우리의 예배와 삶 속에서 드러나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받은 이 임마누엘의 은혜를 우리만 간직하지 않게 하시고 기꺼이 이웃과 나누게 하옵소서. 우리의 작은 삶이 예수님의 따뜻한 손길이 되게 하시고 어둠 속에 있는 이들에게 소망의 불빛을 전하는 등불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입술로 전하는 말, 우리의 손으로 하는 작은 섬김, 우리의 귀로 듣고 마음으로 품는 위로가 모두 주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도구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가는 그 모든 곳에 임마누엘의 흔적을 남기게 하소서. 주님의 향기, 주님의 마음, 주님의 품이 우리의 삶을 통해 흘러가게 하옵소서. 주님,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사랑 앞에 겸손히 엎드려 경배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예수님의 오심을 찬양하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시간, 우리의 재능, 우리의 마음까지도 주님께 드립니다. 성탄의 기쁨이 우리의 일상 속에서 삶으로 열매 맺게 하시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거룩한 신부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